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은 292강 나는 봄옷으로 갈아입어요 를 말해보도록 할게요. 변하다 라는 말은 어떻게 할까요? 변하다, change. Change에 into, 뭐뭐 안에 라는 말을 합치면 change into, 무엇 무엇으로 갈아입다, 무엇 무엇으로 변하다, 무엇 무엇으로 바뀌다 라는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봄옷, spring wear. 그럼 정리해서 말해볼까요? 나는 봄옷으로 갈아입다. I change into spring wear. 너무 간단하죠? 다른 예문들도 한번 볼까요? 나는 잠옷으로 갈아입어요. I change into my pajamas. 이렇게 무엇 무엇으로 갈아입다 라는 말도 쓸 수 있었고요. 또 무엇 무엇으로 변하다 라는 말도 해볼까요? 추운 cold, 춥다 be cold. 주어가 무엇인지 모를 때에는 it을 붙인다 했었죠? 우리가 136강에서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럼 춥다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춥다 is cold. 뭐뭐 때, 뭐뭐면 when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추우면 when is cold, water changes into ice. Water, 물은 3인칭 단수죠. 그래서 changes 라고 s를 붙였어요. Water changes into ice. 물은 얼음으로 변한다. 추우면 물은 얼음으로 변해요. When it's cold, water changes into ice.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change into를 무엇 무엇으로 바꾸다 라고도 한번 말해볼까요? 그 가게는 애완동물 가게로 바뀌었다. 그 가게, the store. 바뀌었다. Changed into. 여기서 바뀌었다 라고 과거형으로 말했죠. 그래서 the store는 3인칭 단수이고 change 뒤에 d를 붙여서 changed 이렇게 말해준 거예요. The store changed into 애완동물 가게 a pet shop. The store changed into a pet shop. 그 가게는 애완동물 가게로 바뀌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럼 다음 문장 한번 해석해 볼까요? When the prince kissed the cat, it changed into a beautiful princess. When, 뭐뭐 때, the prince, 왕자, Kiss, kiss 뒤에는 ed가 붙었네요. 그러면은 키스를 했다. 그 왕자가 the prince, 그 왕자가 kiss, 키스를 했을 때 누구에게? The cat, 그 고양이에게. When the prince kissed the cat, 그 왕자가 고양이에게 키스를 했을 때 it changed into, 그것은 변했어요. A beautiful princess, 아름다운 공주로요. When the prince kissed the cat, 왕자가 고양이에게 키스를 하니 it changed into a beautiful princess. 아름다운 공주로 변했어요. 이런 뜻이 되겠네요. 오늘도 너무 쉽고 간단하죠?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반복해서 자주 봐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